자, KIA 타이거즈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이스와 수호신의 부활, 앞문, 뒷문 모두 다 살아났다라는 얘기 또 드리고 싶은데요. 네일이 이천이십 시즌 에런 브룩스 그리고 드류 가뇽 선수 이후에 사 년 만에 기아 소속 시즌 십 승 두 자릿수 승수를 기록한 외국인 선수로 또 우뚝 설 수 있게 됐습니다. 키움과의 경기 선발 등판에서요. 오 이닝 동안 사 피안타 삼진 여섯 개 잡아내면서 무사사구 무실점, 팀의 이 대 영 승리에 또 이바지를 했습니다. 네일 선수가 사실 구 승 거뒀었던 거는 굉장히 또 오래전이었던 것 같은데 이 십 승 달성하기 전까지 아홉 수가 좀 있었던 것 같습니다. 이, 이날 경기 등판 전까지 개인 삼 연패에 빠져 있었었거든요. 키움전에서도 오 이닝 오 실점 패전, 두산전에서는 육 이닝 이 실점, 본인이 또 잘 던지고도 득점 지원을 받지 못하면서 또 패전을 가져갔었고, 이 케이티와의 경기에서도 삼 점 이 이닝 동안 팔 실점, 또 최근에 뭐 수비 실책도 좀 겹치고 이러다 보니까 이 여러모로 십 승 달성하기가 굉장히 또 어려웠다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네, 네, 네.
하지만 뭐 기아 팬 여러분들께서 아쉬워하셨던 부분, 뭐 구위라든지 뭐 경기 내용이라든지 이런 건 나쁘지 않은데 계속 또 승운이 떨어지지 않고 있다라는 부분 아니었겠습니까?
네, 어제 저 고척에 있었는데 네일이 정말 깔끔하게 잘 던지더라고요. 백오십 킬로미터가 넘는, 어, 투심 패스트볼 있죠.
음.
이 선수가 또 그냥 포심을 그냥 정직하게 던지는 거 아니라 투심인데 백오십 킬로미터가 넘는 공을 던지고 있고, 어제 김윤하 선수하고 정말 멋있는 투수전을 펼치는데, 선발 투수전을 펼치는데, 어, 눈이 정화되는 그런 느낌을 받았었고요.
음. 음.
그리고 네일이, 그러니까 기아 입장에서는 또 고무적인 게 네일이 오 이닝 무실점을 했는데 그 뒤에 나왔던 뭐 곽도규라든지 장현식이라든지, 어, 전상현이라든지 그리고 정해영 선수까지 불펜이 깔끔하게 경기를 막아줬다는 것이 굉장히 고무적이었고 기아 입장에서는 더 기분 좋은 승리였다고 볼 수 있어요.
음.
합작 영봉승을 거뒀는데 어쨌든 여러 가지, 어, 네일이 어쨌든 오 이닝만 던지고 투구수 팔십 개만, 팔십육 개만 던짐으로써, 어, 이번 주말에 다시 한 번 더 나올 수 있는 그런 발판을 더 마련하게 된 거죠.
아, 그렇습니다. 네, 민초사랑님, 기자님 눈 정화되셔서 눈빛이 오늘 반짝이시는 건가요? 또 이렇게 또 짚어주셨는데 <laughs> 어제 <laughs> 네일 선수도 또 그렇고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곽도규, 장현식, 전상현, 정해영 이 네 명의 불펜 투수가 또 피안타 없이 또 일 이닝씩을 또 잘 틀어 막았어요.
아닙니다. 졸려서 그렇습니다. 졸려가지고. 어, 네. 그러니까 기아 입장에서는 정말 물론 뭐 타선이 안 터진 것은 좀 답답했지만 그래도 김윤하 선수가 그건 잘 던진 부분이 있고요.
음.
어쨌든 경기 내용적에서는 아주 이상적이고 기아 팬들 입장에서 기분 좋은 승리였습니다.
매일 또 요런 경기만 했으면 좋겠다라는 얘기를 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어제 경기 네일 선수도 분명히 또 위기가 없었던 건 아닌 것 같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이 초반에 경기 초반에, 어, 위기들이 또 몰려 있었었죠. 그 이후부터는 또 안정감을 찾았는데 일 회 일 사 일 삼 루에서 또 무실점을 가져갔고 이 회 일 사 이 루에서도 역시 또 무실점을 이어갔습니다. 어제 경기 또 피안타가 네 개밖에 되지 않았을 정도로 뭐 사사구가 없었다라는 거, 또 이건 네일 선수의 정말 큰 강점인 것 같아요. 이제 경기를 또 이제 어, 안정적으로 이끌어 나갈 수 있다라는 점이죠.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네일이 조-, 가장 좋았을 때 모습이 어떤 모습이었는지 지난 어, 어제 경기에서 잘 볼 수가 있었고요.
음.
정말 투수가 마운드에서 딱 중심을 잡아주니까 팀 전체가 굉장히 안정적이고 편안하게 경기를 할 수 있다는 것을 볼 수 있었습니다. 사실은 뭐 일 대 영 승부가 계속 이어지고 있는 상황에서도 기아가 불안하다 이런 느낌이 전혀 안 들었거든요. 저도 경기를 보면서 어, 그런 면에서 네일이 정말 일선발 외국인 선수가 얼마나 무게중심을 잡아주는 것이 중요한지를 잘 보여줬다는 생각이 듭니다.
네. 아, 그렇습니다. 지금 뭐 네일 선수가 어, 기아의 강력한 일선발, 이 외국인 선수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 팀들 많다, 투수들 때문에 고생하고 있는 팀들 많다, 이렇게 또 저희가 오프닝에서도 한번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브룩스와 가뇽 이후에 사 년 동안, 이 지난 사 년 동안 기아 소속 외국인 십 승, 두 자릿수 승수가 없었다라는 거 굉장히 좀 의외기는 합니다. 왜냐면은 이제 기아 같은 경우에는 어, 자고로 또 이제 외국인 선수, 특히 이제 투수들 같은 경우에는 정말 뭐 압도적인 에이스 많이 또 뽑아오기로 유명한 구단이기는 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뭐, 아, 옛날 뭐 과거 로페스라는 선수도 있었고 구톰슨 로페스, 네.
아, 그때 구톰슨 선수랑 그쵸? 뭐 팻딘 선수도 또 기억이 나고.
어, 그렇습니다. 좋은 선수들이 많이 있었죠. 그런데 최근에는 이제 외국인 선수 그 좀 운이 좀 없었는데요.
음.
하지만 제임스 네일, 그 제임스 네일 전에 왔었던 그 어떤 선수, 피츠버그에 있었던 선수 크로, 윌크로도 굉장히 아무튼 이번에 굉장히 좋은 외국인 선수를 뽑았다 이런 평가가 있었는데 이제 크로우는 어쨌든 버티지 못했고 에릭 라우어가 왔잖아요.
크로우 윌크로우 선수. 네.
에릭 라우어에 대한 평가가 물론 첫 등판은 결과는 뭐 이렇게 좋지는 썩 좋지는 못했지만 어쨌든 내부적으로는 굉장히 평가가 좋고 어, 이범호 감독도 어, 구위는 정말 좋았다.
네네네.
구, 한국 야구에 조금 더 적응하고 이런 상대 타자에 대한 분석만 조금 이루어진다면은 어, 너무 잘 던질 것 같다.
음.
어제 굉장히 고무적으로 기분 좋아하는 모습을 볼 수 있었습니다.
아, 그러네요. 아, 헥터 선수 또 빠뜨렸군요. 헥터 선수도 진짜 압도적이었던 거 생각이 좀 듭니다.
아, 헥터, 그렇죠. 제 헥터가 생각이 안 났어요. 네.
어, 그리고 지금 라우어 선수에 대한 의견들 여러분들께서 아직까지 좀, 어, 속된 표현을 좀 아리까리 하신 모양입니다.
네.
지금 뭐 라우어의 공은 아직 좀 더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얘기를 하셨고, 공이 너무 가볍다라는 의견도 있고, 제구도 안 된다고 보거든요. 이렇게 또 얘기를 하셨는데, 이 라우어 선수가 사실 이 년 전까지만 해도 또 메이저리그에서 십 승 이상을 거뒀던 선수이기 때문에 기대도 많이 크셨겠습니다만, 지금 뭐 데뷔전에서 보여준 거는 역시 뭐 이름값에는 또 사실 걸맞지 못한 그런 성적이긴 했습니다.
그러니까 아마 투구 감각이 조금 떨어지긴 했을 거예요. 한국에 오는 과정이 있었고 이게 공백이 좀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그 뭐 긴 공백은 아니지만 어쨌든 뭐 비자도 받고 한국을 오는 뭐 시간도 있고 시차 적응도 해야 되고 그런 부분이 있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뭐 제구나 이런 부분에 있어서는 아마 조금 정상은 아니었을 거라는 생각은 드는데, 중요한 건 어쨌든 구속하고 구위거든요.
음. 음.
변화구. 그런데 그런 부분에 있어서 기아 쪽에서는 굉장히 기대한 만큼 좋다 이런 평가를 내리고 있으니까요. 그런 투구 감각이라든지 이런 거는 점점 나아질 것으로 기대를 해봅니다.
그렇죠. 뭐 한 경기 보고 판단하기엔 섣부르지 않을까요? 시차 적응도 완전히 못했을 텐데 용산물개님 얘기하셨습니다. 어쨌든 대체 외국인으로 데려온 선수니만큼 또 시즌 끝까지 이 좋은 모습, 컨디션을 완벽하게 또 회복을 해서 가을 야구에 또 보탬이 되는 게 일단은 가장 중요할 것 같고요.
그러니까 시즌 중반에 오는 선수들은 자기 목적의식이 뚜렷해요.
네.
여기서 잘 보여가지고 다시 메이저리그 가든가 재계약을 하든가.
음.
그러니까 어쨌든 어떻게 보면 자기 선수 인생을 걸고 시즌 중반에 한국행을, 어, 비행기를 탄 거 아니겠습니까?
그렇죠. 그렇죠.
그런 면에서는 그런 어떤 동기부여도, 어, 나쁘지 않다는 생각이 듭니다.
아, 그렇습니다. 지금 그리고 뒤에 김윤하 선수에 대한 칭찬도 댓글에 굉장히 좀 많이 있습니다. 장충고 독수리 오형제 중에 가장 전망이 밝은 투수가 단연 김윤하죠.
아, 너무 좋더라고요.
이렇게 최근호님 짚어주셨는데 어제 경기 칠 이닝 동안 육 피안타 사 사구 하나 있었고요. 삼진 네 개 잡아내면서 또 그 강력한 기아 타선을 일 실점을 틀어막았습니다.
아, 어쨌든, 어쨌든 볼질을 안 하니까, 볼볼볼을 안 하니까 너무 좋더라고요.
아하. 네.
그러니까 사실은 김윤하도 어, 거의 투피치잖아요. 직구 아니면은 커브인데, 아, 그 어쨌든 이게 벗어나지 않고 하다 보니까, 어, 그 기아의 강타선도 타이밍을 잘 못 잡더라고요.
음.
너무 좋은 투수라는 생각이 들고요.
음.
김윤하 선수 미래가 너무 밝다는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어쨌든 이렇게 선발진은 네일 선수가 딱 중심을 잡아주면서 점점점 살아날 그런 기미를 보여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여기 어제 경기 타선의 득점 지원 오 회 초였죠. 이사 후에 김태군과 이창진의 연속 안타, 그리고 박찬호 선수의 또 일 타점 이 루타 나오면서 일 대 영으로 앞서갔고, 팔 회에도 이제 김도영 선수가 일 사 후에 볼넷을 얻어냈습니다. 이 사 후에 이 루 도루로 득점권 찬스 본인이 또 발로 만들어냈고, 이후 소크라테스 선수의 적시타 터지면서 이 대 영으로 또 기아가 승리를 거둘 수 있었는데, 저희가 아까 뭐 이제 불펜진들 곽도규, 장현식, 전상현, 정해영 선수 또 얘기를 해드렸는데, 역시 또 이제 마무리로 복귀한 정해영 선수 이야기를 또 나눠봐야 되겠죠. 어제 경기 공 여덟 개로 일 이닝을 처리하면서 삼 자 범퇴 깔끔하게 이닝을 마무리를 짓고 세이브를 챙겨갔는데, 구 회 말에 등판해서 일 이닝 동안 무실점, 무려 오십사 일 만에 또 세이브를 거둘 수 있게 됐습니다. 유월 이십삼일이었죠. 한화전에서 어깨 통증을 또 호소를 했고 우측 어깨 회전근 염증이었습니다. 이 때문에 긴 시간 재활에 돌입한 다음에 지난 육 일 케이티전에 일 군은 복귀를 했었는데, 당시에는 또 이제 이 몸 상태를 좀 끌어올리는 그런 과정이 또 필요하죠.
음.
예, 중간 투수로 가운데에서도 두 차례 등판한 다음에 이제 구 회에도 돌아오게 됐습니다. 어제 경기 좀 어떻게 등판 내용 보셨는지 또 궁금합니다.
네, 어제 정해영 선수하고 만나서 인터뷰를 했거든요.
네.
어, 정해영 선수 지금 아픈 데는 전혀 없다고 하고 있고요. 한창 좋을 때하고 거의, 어, 기분이 비-, 비슷하다, 몸 상태는 비슷하다 이렇게 확실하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다만 이제 조금 아직 마무리로 올라오는 게 어제 경기에서 조금은 낯설었다고 하는데 그래도 어쨌든 잘 막았기 때문에 만약에 어제 조금 뭔가 좀 불안했으면은, 어, 본인 스스로도 심리적으로 찜찜함이 있었을 텐데 어쨌든 어제 정말 깔끔하게 잘 막았기 때문에 이제 정해영 선수가 뒷문을 지키는 데는 전혀 문제 없을 것 같고요.
음. 그렇죠.
어, 본인도 이번에 부상을 하면서 많은 걸 느꼈다 그래요. 그러니까 더 맘, 그 보강 운동을 열심히 하고 뭐 조금이라도 더 이렇게 그 자기 몸 상태에 더 신경을 쓰고 그런 부-, 어, 그런 거에 대해서 많이 깨달았다 이렇게 얘기하는데 이렇게 하면서 정해영 선수가 더 성장했다는 생각이 들고 어쨌든 정해영 선수는 기본적으로 마인드가 굉장히 건강한 선수예요.
음. 아하.
아주 성실하고 굉장히 겸손하고 그런 선수인데 더 성장하지 않을까 이번 부상 공백을 통해서 이런 계기를 성화, 성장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고요.
부상을 계기로. 음.
그리고 어쨌든 전상현 선수가 마무리를 그동안 임시 마무리 물론 잘해줬지만은 확실히 팔 회에 나오니까 그 부담을 덜고 조금 더 전상현 선수가 안정적으로 공을 던질 수 있다는 것도 확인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사실 일반인 같은 경우에도 뭐 일반 뭐 야구 팬들 같은 경우에도 아파봐야지만 그 건강의 소중함을 또 안다고 하지 않습니까?
아, 그럼요. 네.
근데 아, 그렇습니다.
아파봐야 보험 드는 거잖아요.
근데 이제 사실 뭐 몸이 재산인 선수, 또 그리고 이제 경기에 또 운동을 하는, 또 이 경기를 뛰는 이 선수들 같은 경우에는 또 이런 게 좀 더 절실하게 또 와닿지 않았을까 생각을 합니다. 정해영 선수 아직까지 또 젊은 선수이니만큼 앞으로 또 이렇게 몸 관리의 중요성 또 깨달은 만큼 또 더 롱런할 수 있는 그 발판 요번 부상을 통해서 또 얻어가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고요. 이렇게 해서 어제 앞문과 뒷문 또 정해영과 네일 선수의 또 활약 다시 한번 저희가 또 짚어드렸습니다. 오늘도 역시 저희 재미로 하는 승패 예측 곧바로 한번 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아와 키움의 경기고요. 기아의 선발 투수는 황동하 선수, 키움의 선발 투수는 이제 후라도 선수가 또 나옵니다. 어제 사실은 이게 키움도 선발이 또 흔들려서 진 경기는 또 아니니만큼 어, 후라도 선수에게도 다시 한번 또 기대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후라도 선수 십 승 오 패 삼 점 이팔의 평균 자책점, 황동하 선수는 사 승 오 패 사 점 육사의 평균 자책점이기는 합니다. 지금 뭐 댓글을 통해서 나옵니다. 정배는 후라도인데 이렇게 얘기를 해주시는데 과연 이 우리, 어, 이석무 기자님의 픽은 어느 팀일지 한번 또 들어보도록 할까요?
<laughs> 아, 네. 어, 저도 후라도를 갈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예, 후라도가 어쨌든 기아, 그래도 키움이 최하위긴 하지만은 승률이 사 할 오푼 대, 뭐 사 할 오푼 가까이 좀 유지하고 있지 않습니까?
음, 그렇죠, 네.
이렇게 키움이 사실은 완전 리빌딩을 외치면서도, 그리고 저, 신인 선수들, 어제 같은 경우에는 진짜 투, 투수, 포수 다 신인이더라고요.
맞아요, 네.
김건희 선수가 포수를 보고, 김윤아 선수가 투수를 보고, 그런 상황에서도 불구하고 어쨌든 사 할 대 중반의 승률을 유지하면서, 어, 아직도 뭐 최하위긴 합니다. 가을 야구를 싸움을 펼치는 거는 후라도 역할이 굉장히, 데헤수스, 후라도 이 두 외국인 투수의 역할이 크거든요.
음.
그런 면에서, 어, 후라도가 오늘 나온다면은 그 좀 더 유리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황동하 선수 저도 참 좋아하거든요.
아, 그렇습니다. 네.
그런데 다만 이제 아직 좀 경험이 부족하다 보니까 좀 들쭉날쭉한 부분이, 어, 없지 않은데, 그래도 뭐 황동하 선수도 좀 호투를 기대해 보겠습니다.
아, 그렇습니다. 지금 뭐 반꿀티 입은 무반꿀이라서 맞아요.
제가 맞아요. 제가 지난주 맞췄어요. 제가.
지난주에도 적중 성공하신 무기자님 삼 주 연속 적중하실지 궁금하네요. 맥콜러버님도 얘기를 해주셨는데 이게 공교롭게도 또 반꿀티를 입고 찍으시면 이 반꿀 기운을 얘가 마기를 해주는 건 액마기를 해주는 건지 또 적중 비율이 좀 높아지는 것 같기는 합니다.
어, 그렇네요. 네.
근데 오늘도 일단 키움을 또 찍으셨으니까 이 키움 후라도 선수의 또 호투 쪽에 좀 더 손을 들어주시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여러분들께서도 재미로 하는 승패 예측 저희 일단 오후에 커뮤니티에 올라가는 투표글에서도 참여하실 수 있으니까요. 저희 유튜브 채널 구독도 많이 해주시고 또 알림 설정까지 꼭 부탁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브런치도 미신방송인가 또 얘기를 하셨는데 원래 저희가 또 그러지 않습니까? 또 이제 분석하고 진짜 정밀하게 분석한 다음에 찍어도 틀리는 게 또 야구이고 그냥 이제 감오는 대로 느낌 가는 대로 아 오늘은 얘가 잘할 것 같은데 해서 찍으면 또 맞는 게 또 이제 야구이다 보니까 여러분들께서도 가볍게 또 재미로 한번 찍어보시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laughs> 그렇습니다.